계속 유지한다는 거 기적이에요. 굳이 내가 말씀에 순종할 필요가 있을까? 여러분 삶에 지금 만약에 문제가 없다면 내가 잘나고 내가 능력 있고 내가 열심을 내서 유지하는 거라고 착각하지 마세요. 날 위해 변함없이 일하시는 주님 때문이에요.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의 뜻을 구하며 그분이 기뻐하는 일을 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구원하신 목적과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것, 그것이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. 문제가 없어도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. 신앙은 힘들고 어려울 때 증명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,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사람, 돈 많은 사람을 부러워하지만 하나님은 충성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. 충성은 내가 기준이 아니에요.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데 주님이 원하시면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것, 이 믿음을 충성이라고 말하는 거예요. 저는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으면 주님께 충성하시고 문제가 없어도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